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훈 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올뉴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올뉴 카니발 차량 구매 예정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이 열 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카니발 차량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라고 볼 수가 있죠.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에 또 실내에는 귀하고도 귀하고 우아하고 멋진 베이지 시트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은 구인승 노블레스 트림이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그림 같은 차량입니다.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러니 가격은 전국에서 가장 귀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시세 대비 오십만 원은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올뉴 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최상위 트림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십만 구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매우 짧고요. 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요. 가장 인기 많은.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봤을 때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어, 휠은 어떨까요? 휠은 이쪽은 약간 생각이 있는데 거의 제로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스는. 네. 자, 뒤쪽 휠은 거의 기스 제로급이고요. 자, 정말 깔끔합니다. 네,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를 보시면은 실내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들어봤고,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어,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이고, 자, 네, 마지막 쪽 휠도 네, 거의 제로급입니다. 네, 네 쪽 휠 다 모두 다 양호합니다. 네, 이제 한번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별로 없고, 어, 구겨진 자국, 자국도 별로 없고요. 네, 이제, 어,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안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브이디씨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고요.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만 구천오백팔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 핸즈프리 있고요. 자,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주 잘 작동하고요. 자, 여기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프로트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여기 열선 핸들, 이코부스트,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차키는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보통 이전 차주분들이 잃어버려가지고 한 개밖에 없는 경우가 허다한데, 어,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 앞좌석 전체적으로 아주 아주 상태 훌륭하고요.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카니발에서 이 옵션 없으면 시체라고 하죠. 네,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 시트 상태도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정말 별로 없어요. 네, 이제 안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 조절하는, 어, 공조 기능 버튼 있고요. 자, 뒷좌석까지, 어, 시트 상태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 일 기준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